제일 빠른 우주선을 타도 8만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가보지도 않았는데 이런 멀리 있는 별까지의 거리를 어떻게 구한 것일까요? 오늘은 이 별까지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별까지의 거리를 구하는 데는 시차라는 것을 이용합니다. 한국과 미국의 시차가 13시간이다 할 때 이 시차가 아니라 시는 볼 시자, 시각할 때 그 시자를 말하는 거고, 차이는 차이, 즉 시각의 차이를 이용한 것이 시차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집 앞에 이렇게 나무가 있다고 했을 때 나무는 정확하게 집 앞에 있지만 이것은 우리가 어느 방향에서 보냐에 따라 다릅니다. 우리가 만약에 여기 방향에서 나무를 바라보게 되면 나무는 이 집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편으로 돌아가서 여기서 우리가 나무를 바라보면 나무는 집 왼편에 있는 것처럼 보이게 되죠. 이것이 시차입니다. 자, 그때 이 시선의 차이에 해당하는 각도가 30도였다 할 때 이 각도가 시차입니다. 즉 우리가 보는 방향에 따라서 물체의 위치가 달라지면서 생기는 각도를 시차라고 하죠. 자, 우리로부터 좀 더 멀리 있는 나무를 시차를 구해보면 시차가 더 작아졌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시차는 물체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작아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로부터 훨씬 더 멀리 떨어져 있는 별 같은 경우 매우 작은 시차를 가지는데 이 매우 작은 시차를 이용하면 우리에서 별까지의 거리를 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별은 사실 움직이지 않고 제자리에 있지만 지구에서 바라보면 별의 위치는 조금씩 바뀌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실 이것은 별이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구가 태양 주변을 한 바퀴 돌 때 걸리는 시간은 1년입니다. 즉 우리는 1년을 주기로 태양 주위를 돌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마치 별이 빙글빙글 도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것이죠. 자, 지구가 만약에 여기 위치에 있을 때 별을 바라보면 별은 여기 위치에 있는 것처럼 보이겠죠. 하지만 6개월이 지나서 지구가 여기로 넘어갔을 때 별을 바라보면 별은 그 제자리에 있지만 우리 입장에서는 별이 마치 이쪽으로 이동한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것이죠. 즉 무엇입니까? 시차가 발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구가 바라보는 위치에 따라서 보이는 별의 위치가 달라지면서 시차가 생겼죠. 자, 그림에서는 이 각도가 굉장히 커 보이지만 사실 별은 거리가 매우 멀기 때문에 시차가 엄청나게 작습니다. 즉 선생님이 앞에서 거리가 멀리 있을수록 시차는 작다고 했죠. 얼마나 작냐고 하면 우리가 각도의 단위를 쓸 때 뭘 씁니까? 60도, 120도에서 도라는 단위를 쓰죠. 그렇죠? 근데 이 시차는 1도보다 훨씬 작기 때문에 이 도보다 더 작은 단위인 초라는 단위를 이용합니다.
자, 이때 이 초는 시간의 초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초라는 이름의 단위를 씁니다. 1초라는 각도는요, 1도를 3600등분한 거랑 똑같습니다. 즉 3600분의 1도가 1초입니다. 얼마나 1초가 작은 각도인 줄 알겠죠? 즉 만약에 1도가 이 정도라면 이 작은 각도를 3600등분 낸 게 1초라는 것입니다.
패스.
그만큼 초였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림에서는 크게 그렸지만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크게 그린 거고 실제로는 굉장히 작습니다. 자, 어쨌든 시차가 1초인데 그러면 1초인 이 각도의 절반은 몇 도겠습니까? 1초의 절반이니까 당연히 0.5초가 되겠죠. 즉 시차의 절반을 우리는 연주시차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시차의 절반, 즉 1초의 절반이니까 0.5초가 되죠. 이 연주시차가 오늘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바로 이 연주시차를 이용하면 지구에서 별까지의 이 거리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거리를 구하는 공식은 연주시차 분의 1입니다.
패스.
오늘 파섹이라고 읽는 단위를 0.26년 1파, 그래서
패스. 패스.
그냥 쌤이 다 알려주신 것들 아니에요?
연주시차에 0.5초를 넣고 0.5초분의 1을 해서 계산하면 어떻습니까?
어? 쌤이 다 설명한 거라 패스.
0편에 속합니다.
다 알려주신 거죠, 쌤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겠습니다.
어?
자, 그래서 오늘은 연주시차를 이용한 별까지 거리를 측정해봤는데 정리하면
저 영상 다 처음부터 끝까지 쌤이 다 알려주신 건데.
내가 다 알려준 거지?
태양 주변을 도는 지구가 별을 바라봤을 때 위치와
내가 그래서 딴 거 보여주려고. 다 알고 있는 거잖아, 지금.
저는 이런 걸 보여달라는 게
지구가 6개월 뒤
그러니까 베텔게우스를
아니고,
공전을 하고 나서
보여줘야지.
네, 맞아요.
바라봤을 때 별의
<laughs> 아니, 아는
알겠어.
위치의 시각 차이,
별로 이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쌤도 지금 실망 중이었어요.
즉 시차의 절반을 연주시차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저 좀 꺼주세요.
그리고 이 거리는
있어봐.
안 돼.
연주시차분의 1이라는 공식을
껐어, 껐어, 껐어.
어, 베겔레스, 아까 베텔게우스.
자, 뉴스인데 재밌으려나?
네.
그래, 뉴스 보자.
오, 저 베텔게우스.
베텔게우스는 겨울철 대표 별자리인 오리온 자리를 구성하는 별 중 하나인데요.
아,
하지만 수명이 다해서 곧 죽게 될 운명에 처했기 때문에 많은 천문학자들의
어?
입이 안 맞아. AI 같아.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있다고 합니다.
네, 오늘 별별 이야기 시간에는 연세대학교 은하진화연구센터 지웅배 연구원과 함께 베텔게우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지난 시간에 겨울철 별자리에 대한 얘기를 나누면서 특히 그중에 오리온 자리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그중에 속한 1등성의 아주 밝은 붉은 별 베텔게우스에 대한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네.
어떤 별인가요?
네. 베텔게우스는 우리 지구에서 약 640광년 거리에 떨어진 비교적 가까운 별입니다.
머리가 약간 천재 같다.
지금 계절인 겨울 밤하늘에 떠오르는 크고 아름다운 오리온 자리의 한쪽 어깨, 겨드랑이를 맡고 있죠. 베텔게우스란 별의 이름이 꽤 아름답게 들리지만 사실 그 실제 단어의 뜻은 겨드랑이, 어깨라는 뜻입니다.
맞아.
아, 그렇군요.
네.
만약 우리나라에서 먼저 비슷한 관점으로 이 별에게 이름을 붙였다면 아마 겨별이라고 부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겨별이요? 네.
이 베텔게우스는 사실 아주 거대한 별인데요.
저분 애국자 아니야?
현재 이 별의 지름은 우리 태양의 800배나 됩니다.
근데 합법 닮았다.
또한 처음 형성되던 때 우리 태양의 20배나 더 무거운 질량이 뭉쳐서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네.
보통 별은 질량이 무거울수록 태울 수 있는 땔감의 양도 많아집니다. 하지만 그 땔감을 태울 수 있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지기 때문에 질량이 무거울수록 그 수명은 더 짧아집니다.
네.
베텔게우스의 질량과 진화 양상을 볼 때 이 별의 수명은 약 700에서 800만 년 정도로 추정됩니다. 거의 100억 년의 수명을 갖고 사는 우리 태양과 비교하면 엄청난 짧은 생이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이처럼 베텔게우스는 빠른 속도로 진화를 겪으면서 아주 크게 팽창하고 지름도 매우 크지만 표면의 온도가 미지근하게 내려가면서 많이 낮아졌기 때문에 지금은 붉은 빛을 띠는 적색 거성의 단계를 겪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오리온 자리의 어깨 부분, 겨드랑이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베텔게우스를 천문학자들이 매년 겨울이 되면 특히나 주목하는 이유가 있다고 하던데 어떤 건가요?
네. 베텔게우스에게 천문학자들이 주목하는 이유는 바로 이 별이 장대한 죽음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
태양을 비롯한 우주의 모든 별은 태어나서 죽는 진화의 과정을 겪습니다. 그런데 질량이 그다지 무겁지 않은 별은 아주 느리게 핵융합 엔진을 소모해가며 죽어가기 때문에 진화 막바지 단계에서 맞이하는 죽음의 순간도 그렇게 다이나믹하지는 않습니다.
네.
이런 질량이 작은 별들의 외곽 가스 껍질을 우주 공간에 토해내고 남게 되는 잔해를 우리가 행성상 성운이라고 부르죠. 하지만 베텔게우스처럼 아주 무거운 별들은 훨씬 격렬한 죽음을 맞이합니다. 질량이 무거운 별들은 핵융합을 여러 단계에 걸쳐서 멈추었다가 재개했다가를 반복합니다.
네.
중심의 핵융합 엔진이 잠깐 소진되면 온도가 내려가면서 별의 중심부가 수축합니다. 다시 그 중심부 온도가 올라가면 중심부에 쌓여있던 핵융합 찌꺼기들이 다시 다음 단계 핵융합의 재료로 재활용되게 됩니다.
네.
질량이 무거운 베텔게우스와 같은 별들은 이러한 과정을 여러 번 반복해 끝내 중심에 아무리 수축해도 온도가 올라가지 못하는 아주 높은 밀도의 철이 뭉쳐있는 핵을 만들 때까지 진화를 진행합니다.
그렇군요.
이때가 되면 다시 핵융합이 멈추면서 중심부 핵이 더 수축하더라도 다음 단계 핵융합을 진행할 만큼의 높은 온도가 만들어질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면 그렇게 될 경우에 그러니까 핵융합 단계가 멈추게 되면은 그때 별이 죽음을 맞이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 결과 별의 외곽부터 중심부까지 순식간에 중심을 향해 붕괴하듯 빠르게 수축을 하게 되는데요.
네.
이때 중심부로 떨어지던 것의 그 <clears throat> 반동으로 다시 빠른 속도로 외곽의 물질을 모두 튕겨냅니다. 그 격렬한 모습이 바로 초신성 폭발의 형태로 목격이 되는 것이죠.
예.
네.
워낙에 짧은 수명을 살고 있고 게다가 이제 곧 죽을 운명이 다가오는 것으로 보이는 우리 베텔게우스는 조만간 우리 현생 인류에게 초신성 폭발의 멋진 모습을 목격할 수 있게 해주는 주인공이 될 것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를 비롯한 많은 천문학자들은 매년 겨울이 오면 <clears throat> 이 밤하늘에 떠있는 오리온 자리를 바라보면서 그 어깨에 자리한 베텔게우스가 올 겨울엔 멋진 역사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올겨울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이 태양 지름의 800배나 되는 엄청난 별이잖아요. 엄청난 크기의 별이 폭발하면서 우리가 초신성 폭발을 목격하는 어떤 기회를 줄 수 있다 기대를 하셨는데 그럼 언제쯤으로 예상이 되고 있나요?
네.
<clears throat> 네. 사실 한 가지 고백하자면
네.
네.
천문학자들이 생각하는 시간의 규모와 우리가 일상에서 사용하는 시간의 규모가 좀 큰 차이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가끔 농담으로 천문학자에게 조만간이란 단어의 뜻은 조년과 만년 사이를 의미한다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laughs> 네.
예.
물론 정확하게 베텔게우스가 어느 시점에 초신성 폭발을 하게 될지 날짜를 콕 집어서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베텔게우스의 형성 당시 추정되는 질량과 현재 진화 상태를 보면 앞으로 약 수십만 년 안에는 반드시 폭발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네.
하지만 워낙 진화 막바지를 걷고 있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라도 폭발해도 사실 전혀 이상하지 않은 별입니다.
아,
당장 내일 터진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은 별인 거죠.
이상한 게 아닌 거군요. 예.
네. 근데 이 거리가 640광년이면 거기서 터져서 우리 지구로 눈에 들어오는데 640년이 걸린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이미 폭발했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어떤가요?
네. 네. 한 가지 재미있는 천문학적인 상상력을 동원해 볼 수 있는데요.
네.
어쩌면 베텔게우스는 말씀하신 것처럼 이미 폭발하고 사라진 별일 수도 있습니다.
네.
다만 지구에서 베텔게우스까지 거리가 있다 보니까 폭발 순간의 섬광이 아직 그 빛이 지구로 날아오지 못했을 뿐인 거죠.
네.
만약 정말 이런 상황이라면 우린 여전히 밤하늘에서 베텔게우스가 생전에 남긴 잔상을 통해서 그 별을 보고 있지만 사실 그 별은 실제 우주에서는 사라지고 없는 별일 수도 있는 겁니다.
네.
그리고 사실 우리가 보고 있는 많은 별들이 실제 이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어.
만약 베텔게우스가 당장 내일 밤에라도 폭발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우린 당연히 그 모습을 맨눈으로도 선명하게 목격할 수 있을 겁니다.
예.
베텔게우스는 지구에서 꽤 가까운 별에 속합니다.
어.
따라서 이 육중한 별이 남긴 폭발의 모습은 지구에서도 아주 선명하게 보일 텐데요. 일반적인 초신성 폭발의 상황과 비슷하리라 추측을 해본다면 그 폭발은 지구의 밤하늘에서 보름달 정도로 밝은 모습으로 약 15일간 목격될 겁니다.
네.
15일?
심지어 그 빛이 너무 밝아서 일주일 동안은 낮에도 쉽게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아니, 벌써 베텔게우스가 폭발을 했다면 우리가 초신성 폭발을 볼 수 없는 거니까 좀 아쉬워지려고 하는데, 그런데 우리가 지금 얘기 나누고 있는 초신성 폭발, 좀 흔하게 관찰할 수 있는 그런
몇십만, 몇십만 년 안에 당연히 터지겠지.
<clears throat> 사실 우리는 초신성 폭발이라고 하면 아주 드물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쉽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현상일까요?
다들 살면서 직접 그런 멋진 모습을 본 적은 없으니까요. 하지만 생각보다 초신성 폭발은 꽤 흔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은하는 태양 질량의 약 3천억 배 정도로 많은 질량이 모여있는 은하계인데요. 이런 정도의 질량을 가진 은하에서는 평균적으로 약 50년마다 한 번씩 초신성이 터지고 있습니다. 지난 수백만 년 동안 약 2만여 개 정도의 초신성 폭발이 우리 은하에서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우리 은하가 아닌 다른 외부에 있는 먼 은하까지의 초신성을 생각하면 더 많은 초신성을 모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부 은하에서 터진 초신성은 그 거리가 너무 멀기 때문에 맨눈으로 우리가 관측하기에는 조금
네.
친구.
힘들어집니다.
예.
미래 베텔게우스처럼 우리 은하 안에 있는 별이 초신성 폭발을 해주어야 우리가 밤하늘에서 편하게 맨눈으로도 볼 수 있는 그런 멋진 우주쇼가 될 수 있겠죠.
네.
네.
그럼 우리 은하에서 이미 오래전부터 초신성 폭발이 있어 왔다면 역사 속에서도 기록으로 남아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하게 되는데요. 어떤가요?
네, 흥미롭게도 과거 많은 역사 속 기록에서도 이런 초신성 폭발에 대한 기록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네.
실제로 현재 우리 은하에 남아있는 많은 초신성 잔해들과 역사 속에 기록된 밤하늘에서의 위치나 시기를 비교해보면 그 당시 폭발했던 초신성이 현재 우리 은하 어디에서 어떤 형태로 잔해 구름을 만들어 놓았는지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역사 기록 속에서도 가끔씩 등장하는 초신성 폭발, 밤하늘 아래 우리 조상님들의 눈동자에도 쏟아졌을 그 초신성 폭발의 빗줄기가 부디 가까운 미래 우리에게도 쏟아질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습니다.
네.
네, 뭐 지난 시간에 뭐 배워서 그런 것도 있고 남쪽 하늘에 맑은 날에 보면은 그 오리온 자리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그게 좀 재미인데 그 과연 우리 생애의 이 오리온 자리의 겨드랑이가 사라지는
아, 네.
<laughs>
날이 올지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머리가 마치 성수쌤의 어렸을 적을 보는 것 같아요.
눈풍주의.
겨별.
베텔게우스 얘기했으니까 이거 잠깐 볼게요. <clears throat> 음악 잠깐 5분만 쉽시다. 자, 베텔게우스는 멀리 있다며. 그지? 태양은 좀 가까이 있죠. 얘를 둘 다 10파섹 거리로 옮겼다라고 가정을 한다는 건 이렇게 움직이는 거. 가정을 한다면 얘네가 실제로 뿜어내는 에너지 값이 절대 등급이겠죠. 그래서 태양은 4.8등급인 거고 베텔게우스는 마이너스 5.5등급인 겁니다. 누가 실제로 누가 밝아요? 베텔게우스가 실제로는 엄청 밝은 거지. 하지만 베텔게우스는 멀리 있고요. 태양 가까이 있죠. 그래서 겉보기 등급으로는 마이너스 26.7로 보이는 거고 베텔게우스는 플러스 0.7로 보이는 겁니다. 요 차이만 보더라도 누가 가까이 있고 누가 멀리 있는지를 알 수 있다. 실제로 밝은 녀석은 베텔게우스인데 눈으로 봤을 때는 누가 밝은 것처럼 보인다? 태양이 더 밝은 것처럼 보인다. 라는 얘기까지 해준 겁니다.
쉬어요?
잠깐만 쉬었다 할게요. 5분만 쉴게요. 5분만.